안녕하세요. 미키티비의 오빠입니다.
미키
저희가 과연 이곳은 어딜까요? 맞춰보세요.
바로 루브르 박물관입니다.
프랑스 파리의 르부르 박물관, 드디어 저희가 와봤습니다.
여기는 지금 유리 피라미드인데요. 저쪽에 보시면 잘 안 보일지도 몰라도 저쪽에 보시면 들어가려고 줄이 아주 길어요.
너무 길어요.
이 분수도 되게 예쁘고 그런데요. 여기 주변에 보시면 진짜 웅장하게 돼 있어요.
이제 지- 이 옆에 네모나게 보시면은 다 이게 그거거든요. 박물관이에요. 네모나게 건물이 있는데 다 박물관이고 지하에도 박물관이 있어요.
네, 루브르 박물관이 너무 커서 하루 만에는 다 못 본다고 하더라고요.
네.
근데 저희가 한번 이 루브르 박물관을 돌아보려고 이곳에 왔어요.
네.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.